자, 우리 토지 옆에 이렇게 맑은 계곡물 흐르는 거 보이시죠? 저 산에서 내려오는 아주 깨끗하고 맑은 물이고 수량이 많이 없을 시기인데도 이렇게 계속 물이 흐르는 거 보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물은 흐르는 거로 보여요. 그리고 바로 옆에 연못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 연못도 보이시죠? 모두 우리 토지 내에 있는 거고, 어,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계곡물 가지고 저장해서 만든 연못 같아요.
안녕하세요. 달려라 부동산 이우석 소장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매물은 삼 헥타르 이상으로 임업인 등록이 가능한 프라이빗한 자연인 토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 앞으로는 농지도 있고 그리고 삼 헥타르 이상의 넓은 임야가 있어 임업인 등록이 모두 가능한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고요. 인근에 민가가 많이 없어서 프라이빗함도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면 우리 토지에 있는 작은 연못이에요. 모두 산에서 내려오는 물 가지고 이렇게 저장해서 연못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 이 부분은 현재 관리가 안 되어 있었지만 이 부분 오셔서 좀 관리를 하면 깨끗한 연못, 계속 우리만 쓸 수 있는 연못으로 보시면 되고요. 오늘 매물 임야 부분을 한번 보실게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사로 보시면 되고, 아래편도 이렇게 농지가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채광은 상당히 좋고 햇볕도 잘 드는 곳이에요. 그리고 우리 임야 안쪽으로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이 부분 비가 왔을 때 계곡물은 계속 흐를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모두 벌목은 해놨어요. 임야 정상 부분, 우리 토지 이제 경계 부분 끝나는 부분으로 보이는데 그 부분까지는 모두 벌목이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스콘도로에서 바로 우리 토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예쁜 연못까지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고요. 이 부분은 어느 정도 개간해서 깨끗하게 우리가 사용하면 사용하시면서 민물고기를 풀어놓고 이렇게 낚시를 즐기는 그런 여가생활도 충분히 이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연못에서 우리 토지 위쪽으로는 살짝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어요. 안쪽 부분은 임야고, 그리고 우측 부분을 보시면 이제 전도 있어요. 전과 답이 있어서 이 부분에 어느 정도 우리가 용도 변경을 해서 주택을 신축하고 창고까지 충분히 신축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전과 답도 모두 이렇게 도로와 모두 접하여 있고요. 반대편에서 우리 임야를 보시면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경사로 보시면 되고, 오른쪽에 임야와 임야 그 사이 부분에 이렇게 고리 한 개 보이시죠? 예, 그쪽으로 이제 계곡물이 흐르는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벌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이 통행까지 모두 가능하게끔 이렇게 작은 오솔길 같은 것도 다 만들어져 있고요. 자, 우측편으로 보시면 아스콘으로 포장된 도로가 있는데 이 부분이 예전에 다리재로 올라가는 구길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토지 인근에는 이렇게 민가가 많이 없고 들어오는 초입에 한 십여 가구 정도 보시면 되고 이렇게 접하여 있는 부분에 두 가구 정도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프라이빗함 유지할 수가 있고 예전에 사람이 통행하던 다리재 구길로 이제 저희 토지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고 반대쪽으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차량의 통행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매물 프라이빗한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나만의 토지 자연인처럼 생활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리고 또 임업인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하고 매물 현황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인 경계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드렸어요. 우리 토지를 보시면 보전관리지역하고 농림지역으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대략적으로 이렇게 경계를 한번 그려볼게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 두 부분이 보전관리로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한쪽 부분이 농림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랫부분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나눠 볼게요. 나눠서 두 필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두 필지는 농지예요. 윗부분이 전으로 되어 있고 아랫부분이 답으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에 건축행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편에 보시면 우리 연못이 한 개 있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계곡물이 흘러내려오는 거로 보이는데 위에서 내려오는 물로 이렇게 연못이 만들어진 거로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이 앞부분으로 모두 아스콘으로 포장된 국유지 도로하고 길게 접하여 있고 뒤편으로는 민가가 여기 한 군데 있고 아래편으로 이쪽으로 민가가 한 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매물이 위치한 곳은 충북 제천시 백운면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답 천이백삼십육 제곱미터 약 삼백칠십사 평이고 전 삼백칠십칠 제곱미터 약 백십사 평입니다. 그리고 임야가 삼만 칠천이백팔십구 제곱미터 약 만 천이백팔십 평으로 보시면 되고 전체 면적이 삼만 팔천구백이 제곱미터 만 천칠백육십팔 평으로 굉장히 넓은 토지예요. 삼 헥타르 이상이 되기 때문에 농업인 등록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토지이용 계획상 도로 조건은 세로 가로 표시가 되어 있고 전기는 기본거리로 인입이 가능하지만 급수는 지하수공사가 필요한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임업정보 서비스 다리름에서 참고한 결과 경사도는 이십오에서 삼십 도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오늘 토지로의 접근성으로는 백운면 소재지까지가 차량으로 약 구 분 정도고, 제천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약 삼십일 분, 그리고 충주 시내도 차량으로 약 삼십일 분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인근 고속도로로는 동충주 아이씨까지가 차량으로 약 십칠 분 정도 거리이고, 동서울요금소까지는 차량으로 약 한 시간 사십일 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토지가 있는 현장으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매물 설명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충북 제천시 백운면에 있는 토지와 임야가 있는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이 부분 아스콘 포장된 도로 우측편으로가 이제 저희 토지로 보시면 돼요. 뒤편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그리고 이 앞부분에 요만큼이 이제 농지가 있어요. 앞, 이쪽 부분 이제 작은 부분은 전으로 되어 있고, 앞에 조금 넓은 부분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대략적으로 이제 우리 토지는 여기 나무 한 그루 보이시죠? 요 나무 한 그루 좌측편으로 보시면 돼요. 정확한 건 측량을 해봐야 되겠지만 대략 한 여기쯤 나와요. 여기서 일자로 쭉 올라가는 거죠. 쭉 올라가서 여기 산하고 산 사이에 골이 보이시죠? 그 골을 기준으로 좌측편이 이제 저희 토지로 보시면 돼요. 우측편은 이웃한 토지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도로에서 보시면 이쪽 우측편에 제가 농지가 있다는 부분, 요 윗부분까지는 저 전봇대부터 요 부분까지는 조금 우리 도로보다 낮아요. 도로보다 낮고 전봇대를 조금 지나서 그쯤부터는 도로와, 도로보다 조금 높거나 평평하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이 아스콘 포장 도로는 국유지 도로예요. 국유지 도로. 저희 이제 토지 세 필지로 되어 있는데 세 필지가 모두 이 도로에는 다 접해 있어요. 도로 손실 전혀 없고요. 그리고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스콘으로 포장된 도로가 쭉 이어지잖아요. 여기 집이 한 채 보이는데 거기가 이제 마지막 집이에요. 도로는 거기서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 토지 뒤편으로는 저 마지막 집 한 가구, 한 가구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 토지 앞부분에 보시면 거기 민가 한 가구가 또 있고, 예, 그렇게 이제 두 가구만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다른 분들은 저 아래쪽 이제 원주민 마을에 계시는 거죠. 굉장히 프라이빗한 토지예요. 지금 이 부분 이렇게 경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로보다 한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어, 이 정도 이렇게 낮다고 보시면 돼요. 저 위쪽은 조금 더, 더 낮고, 이렇게 보시면 앞에 전봇대 있는 부분, 예, 전봇대 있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저 앞에 이소장 차 세우는 데 보이시죠? 예, 그까지가 답으로 되어 있는 토지인데 이 부분은 이제 거의 평평하거나 도로보다 조금 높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이 부분부터는 그냥 좀 평평해요. 여기 내리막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완만하게 이어지고, 이쪽 부분에 어떤 행위를 하시려고 그랬는지 일정 부분 토목공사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저 앞에 나무 큰 거 한 그루 보이시죠? 그 앞에 있는 나무 있는 옆에 그 부분은 임야로 되어 있지만 그 부분도 어느 정도 이렇게 평탄화 작업은 모두 해 놓으셔가지고 평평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넓게 있어요.
이쪽 경사는 조금 있어요. 경사는 조금 있는 거 그건 체크해 주시고 보시면 되고, 자, 이 부분은 이제 도로하고 평평하다고 보시면 돼요. 평지로. 예, 저 앞에까지는 이제 임야가 시작되는 부분, 요 앞에까지는 평평하기 때문에 맨날 오시면 이쪽 부분에 주택이나 창고 이런 거 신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필요하시면 저 뒷부분에 조금 성토를 하셔서 그 부분에 더 건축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요 부분이 도로보다 살짝 높잖아요. 예, 여기다가 건축을 하시면은 햇볕 굉장히 좋게 잘 들어와요. 지금 현재 시간이 아침 한 열 시쯤 됐어요. 햇볕 굉장히 좋은 거 보이시죠? 지금 보시는 방향, 요쪽 방향이 이제 남쪽이고 반대편이 북쪽으로 보시면 되는데, 우리 임야가 요렇게 있어도 햇볕이 들어오고 이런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제가 여기 이렇게 좀 평평한 부분 쪽으로 해서 우리 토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부분 바로 이렇게 진출이 가능하고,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자풀 같은 게 정리가 안 돼 있어서 들어가기가 조금 이제 쉽진 않아요. <laughs> 이 부분 체크해 주시면 되고, 이쪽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아요. 예, 전망 굉장히 좋고요. 다시 이쪽으로 나와서 여기 이제 이소장 차가 있는 부분, 그쪽을 이렇게 어느 정도 평탄화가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쪽으로 일정 부분까지는 이제 제가 출입이 가능할 것 같고요. 거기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나무, 요 나무 바로 아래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우리 연못이 있는 거죠. 연못. 모두 연못도 우리 토지 내에 있는 거예요. 그 이쪽 부분도 보시면 여기 나무 서 있는데 우측편으로 보시면 석축 시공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평탄화 해 놓은 거 보이시죠? 일정 부분 토목공사는 해 놓으셨어요. 전봇대 있죠. 예, 전기는 기본거리로 모두 인입이 가능하고, 급수 같은 경우에는 뭐 지하수 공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부분이 대략 저기 이소장 차 세워놓은 데, 어, 요 끝에 요 부분까지가 이제 농지로 보시면 되고, 우측편으로 좌측편부터 저 연못이 있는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벌목이 되어 있는 임야 보이시죠? 네, 여기가 모두 이제 임야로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자, 요 부분도 어느 정도 평탄화가 되어 있고, 음, 요쪽 부분도 이제 도로에서 보시면 한 저 앞쪽은 이 미터 정도, 이쪽은 한 일 미터 조금 안 되게 정도, 예, 이렇게 조금 높게 되어 있고 평평하게 평탄화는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저 앞에까지 평탄화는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어느 정도 분할해서, 어, 우리가 평평한 부분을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야, 뒷부분 임야는 어느 정도 경사는 있고, 지금 여기 벌목해 놓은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하고 요 사이 부분에 약간 골이 있는데 요쪽으로 제가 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 이제 계곡물이 흘러내려오는 걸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연못도 보이고 아까 초반에 보여드렸던 계곡물도 흐르고 있고요. 제가 이쪽 따라 이렇게 진행하면서, 어, 계속 내려가면서 연못하고 계곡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스콘으로 포장된 도로는 모두 국유지 도로로 보시면 되고요. 이쪽 부분 이렇게 어느 정도 토목공사 된 거는 보이시죠? 네. 이렇게 일정 부분 높게 해 놓으셔가지고 이쪽에다가 주택을 안 치셔도 어, 좋을 것 같아요. 방향도 뭐 이쪽으로 창호를 시공하시면은 남향, 뭐 남동향 다 이제 시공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주택을 신축하신 데는 나쁘진 않아요. 자, 이렇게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 지금 진행하는 방향이 이제 북쪽으로 보면 돼요. 북쪽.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는 거고, 인근에 민가가 두 가구 정도 있고 원주민 마을은 좀 어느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큰 마찰은 없을 것 같아요. 요 아랫부분에 있는 민가는 이제 세컨 하우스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작은 민가가 한 개 있죠. 그 뒷전으로 소나무 숲이 이렇게 싹 되어 있고, 자, 이제 이 부분 민가 앞부분이죠. 예, 이 부분이 이제 연못이 있는 곳이에요. 이거 우리가 오셔가지고 어느 정도 정리만 하시면은 이쪽에서 뭐 민물고기 같은 거 풀어놓고 뭐 낚시 같은 여가 생활을 즐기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이쪽에 조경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제가 온다 그러면 저는 민물고기 놓고 이렇게 여가 생활로 낚시 같은 거 하고 뭐 그럴 것 같아요. 예. 여기 연못 뒷부분 여기 이렇게 어느 정도 높잖아요. 요 뒷부분이 아까 보여드렸던 임야가 평탄화 돼 가지고 토목공사 해놓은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우리 토지 경계가 어, 요 경운기 한 대 보이시죠? 경운기 옆에가 이제 계곡인데 그 계곡 전까지가 예, 우리 토지로 보시면 돼요. 야, 우리 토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현장에선 지금 계곡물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지금 뭐 수량이 많을 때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물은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으니까 연중 마르지 않는 이제 계곡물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개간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물은 한 요 정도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우측편이 우리 토지로 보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소장이 처음 시작했던 부분, 그 부분에서 여기 안쪽으로가 이제 모두 우리 토지로 보시면 돼요. 자, 오늘 토지 이렇게 다 함께 보셨습니다. 오늘 토지가 위치한 곳은 충북 제천시 백운면이 되겠고요. 자, 오늘 토지 삼 헥타르 이상이 되는 임야가 있기 때문에 임업인 등록도 모두 가능한 토지로 보시면 돼요. 자연인하기 정말 좋은 토지고 참 프라이빗한 토지예요. 자, 이렇게 함께 보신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표시된 저희 달려라 부동산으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매매 금액은 제가 우측 상단에 띄워드렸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번 부탁드리고, 저 이 소장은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달려라 부동산 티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